오늘은 이쪽 공간을 정리해 보려고 해요. 이게 원래 제가 이사하기 전부터 갖고 있던 선반인데 TV를 사고 나서 이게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선반을 사야지 사야지 해놓고 벌써 2, 3, 4개월이 <laughs> 지났어요. 그래서 이쪽 빈 공간에다가 이제 오늘 산 선반을 놓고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TV도 다시 새로 올리고요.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제가 산 조립장인데요. 여기 이 14kg인가? 되게 무거워가지고 문 앞에서 그냥 뜯어가지고 하나씩 옮기려고요. 너무 무거워가지고. 요거는 선반 사면서 같이 산 인테리어 포스터 같은 거예요. 인테리어 약간 그냥 그림을 샀거든요. 그래서 액자에 담으려고 50, 70은 너무 커가지고 A2 사이즈로 샀어요. 보여드릴게요. 저는 요 그림을 샀거든요. 뭔가 색깔이 단순하면서도 딱 포인트 주기 좋은 색감이 있고 별 그림 아닌데 뭔가 느낌이 있어 <laughs> 보여가지고 구매했어요. 액자를 다 분리했어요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는 거 맞나?
밥 먹을 거야? 이미 타고 있다.
먹어?
아니, 뒤집어야 돼.
오케이 구글, 안방 조명 꺼줘.